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영, 네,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사 점 영을 깔아드리겠, 예, 깔아드리는 방법을 알리겠습니다. 인터넷 들어가서, 인터넷 들어가서 네이버로 들어갑니다. 네이버 이렇게 들어간 다음, 여기다 마, 마, 이걸 칩니다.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삼 점 일 정식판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삼 점 일 정식판 다음 안다보, 아니, 안 받아옴 해서 딱 누릅니다. 이렇게 뜹니다. 이걸 누르고 이걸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, 여기에서 영 점 십사 점 영 베타빌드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. 정식판은 아니지만. 네, 이렇게 해서 까시면 돼요. 이렇게 까시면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끝.